할렐루야! 살 수 있는 길 주님의 교회 김학준 목사입니다. 성경산책 열 번째 사무엘상 말씀입니다. 사무엘서는 원래 사무엘상하서와 열왕기 상하서와 같이 하나의 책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나중에 헬라어로 번역되면서 칠십 인역에서 왕국기로 불렸던 것입니다. 사무엘서를 시작으로 이스라엘의 왕국기가 시작된다라는 뜻이죠. 사무엘상은 마지막 사사로 부름받은 사무엘과 초대 이스라엘 왕 사울의 죽음까지 약 백 년의 역사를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무엘상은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로 만군의 여호와라는 용어가 처음으로 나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주관하시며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후에 이 단어는 이백팔십일 회나 언급되죠. 두 번째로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메시아라는 이름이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셋째로는 사무엘이 세웠을 것으로 추정되는 선지자학교 라마나욧이 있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넷째로 성령으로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 나타나는데 새 마음의 조성자, 거룩하고 의로운 분노의 조성자, 용기와 말의 조성자, 악에서 구하시는 자, 이런 사상이 나타납니다. 다섯째, 왕을 가리켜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라고 칭한 것이 처음 나옵니다. 사무엘상의 큰 그림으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째는 일 장에서 칠 장까지 최후의 사사 엘리 제사장과 사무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둘째는 팔 장에서 십오 장까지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셋째는 십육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 버림받는 사울 왕과 택함을 받는 다윗 왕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자, 첫째는 두 가지 내용으로 나뉘어지는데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엘리 제사장과 사무엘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 장부터 칠 장까지는 사사 사무엘에 대한 말씀으로 나눠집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엘리 제사장과 사무엘에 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먼저 사무엘의 탄생을 언급하십니다. 불임인 한나가 아들을 주시면 여호와께 드리겠다라고 소원 기도를 드립니다. 이어서 사무엘이 출생하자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여러분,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꼭 읽어보시고 묵상하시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이 말씀처럼 한나가 여호와께 경배와 찬양을 마치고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릴 때 이 장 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보면 반대로 엘리의 자녀들이 제사를 멸시하는 죄를 짓고 있다는 것을 언급하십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엘리 아들들이 어느 정도로 문제를 일으켰느냐 하면 하나님께 드리는 고기를 삶는데 자기는 삶은 고기를 싫어하니까 그냥 달라라고 고집을 피웁니다.
아무리 봐주려고 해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방해하면 그것은 보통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칠 절 말씀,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제사를 멸시하면 끝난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우습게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제사를 드리는 자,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후 잠자고 있는 사무엘을 여호와께서 세 번이나 부르셨습니다. 어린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줄 알고 달려가서 저를 부르셨습니까? 라고 여쭈면 안 불렀다라는 대답을 듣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그 이후 사무엘이 두 번 계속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것을 알고는 음성이 또 들리거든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하라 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내용이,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엘리의 자식들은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육간의 제사장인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은 무서운 징계와 재앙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속죄의 기회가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회개하고 제물로나 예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것, 그것 자체가 축복인 것입니다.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보면 사무엘을 세 번 부르시는 여호와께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씀드리며 사무엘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이처럼 사무엘을 부르시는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소명을 주시고 최초의 선지자로 세우셨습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사무엘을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그가 사는 날 동안 언제나 동행하셨고 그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으며 모두 다 응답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이러한 삶에 이와 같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사사 사무엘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 장부터 칠 장까지 나타나 있는 내용인데 사무엘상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의 치욕적인 일이 발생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군인 사천 명이 죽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하자 법궤를 옮기지 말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실로에서 언약궤를 가져와서 다음 전투에 임했을 때 블레셋의 잠깐의 동요가 있었지만 또다시 이스라엘군 삼만 명과 엘리의 두 아들을 죽이고 이스라엘은 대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언약궤, 법궤도 빼앗기게 되죠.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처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내용이 엘리에게 전해진 내용 그대로 엘리 제사장의 집안에 임하고 멸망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패전한 소식과 법궤를 빼앗겼다라는 소식을 들은 구십팔 세 엘리 제사장은 의자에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게 됩니다. 그리고 곧 태어난 손자의 이름이 이가봇, 여호와의 영광이 떠났다라는 뜻으로 지어지게 됩니다. 가문에 주님의 영광이 떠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함께 하셔야 살 길이 열리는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욕되게 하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블레셋과 법궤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블레셋의 신인 다곤 신상은 성전 문지방에 넘어져서 목과 손과 몸뚱아리가 분리되어 부러지고 맙니다. 그 이후 블레셋의 임한 저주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글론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악성 종기로 인해서 고통스러워 울부짖음이 하늘에 사무칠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대적하고 무시하는 블레셋의 다곤신을 박살내시는 하나님, 독한 종기가 나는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외 지역을 망하게 하시는 하나님, 악성 종기로 사망의 환난을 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모두 두려워하고 경외해야 합니다. 누구나 하나님 앞에서 경솔하게 행하면 그 죄가 행하는 이의 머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법궤로 인해서 이러한 사망의 환난을 받게 되자 악성 종기와 저주가 하나님께서 벌하신 것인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 사람이 끌지 않고 소가 끄는 수레에 법궤를 싣고 벧세메스로 가져가는 것을 시험하였는데, 그들은 이 환난이 우연이기를 바랬지만은 그 수레는 어김없이 벧세메스로 곧장 나아가는 것을 블레셋인들은 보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되돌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이후 사무엘을 통해서 미스바 대성회가 열립니다. 삼 절 사 절 말씀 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하나님 위에 섬기던 다른 신들을 버리고 온전히 여호와만 섬겨야 합니다. 구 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으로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며 구원의 역사를 간절히 구하며 부르짖으면 응답을 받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칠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보면 사무엘이 선정을 베풀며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 큰 제목으로는 이스라엘 최초의 왕 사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그 내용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로 사무엘과 사울, 두 번째로 사울의 통치입니다. 사무엘과 사울에 대한 것은 팔 장에서 십이 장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신정 정치를 거부하고 눈에 보이는 사람인 왕을 통해서 보호받고 다스림을 받겠다라는 왕정 정치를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왕을 요구하는 백성의 요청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사무엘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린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후 사무엘이 경고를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듣지 않습니다. 구 장에서 십 장 보면 사울이 등장하고 왕이 되는 상황을 언급하고 십일 장에서는 길르앗 야베스 전투가 나오며 이때 암몬 사람 나하스가 진을 치고 그 일어난 일을 사울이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으로 그가 크게 감동되어 군대를 모으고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십이 장에서는 사무엘이 마지막으로 설교를 하게 되는데 그 내용이 사무엘상의 핵심이 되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함으로 그를 섬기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아멘. 자, 두 번째로 사울의 통치를 보면 사울이 블레셋 전투를 앞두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범죄를 짓게 되는데 사무엘이 제사를 집전하도록 기다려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영적인 월권을 해서 자기 마음대로 사울이 제사를 지내게 되는 것입니다. 왕권을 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다스려야 하는데 예배를 가볍게 여기고 자신의 뜻대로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가인 이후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뜻대로 예배를 드리면 정말 안 됩니다. 영적인 질서는 엄중한 것입니다. 그로 인해 사무엘이 왕의 날이 길지 않을 것이다 라고 사울에게 선고하게 됩니다. 십사 장에서는 사울왕의 통치와 요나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십오 장에서 아말렉 전투와 사울왕의 범죄가 기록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일 절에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시며 순종하는 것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경청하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에 사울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버리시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셋째는 십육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 버림받는 사울 왕과 택함을 받는 다윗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기서는 세 가지 소주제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사울과 다윗, 그리고 다윗의 도피 생활, 세 번째로 사울 왕의 최후입니다. 사울 왕과 다윗에 대한 내용을 첫 번째로 다루겠습니다. 십육 장에서는 다윗은 사무엘로부터 왕의 기름을 받게 되고 십칠 장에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골리앗과 싸워서 죽이고 승리하게 됩니다. 십팔 장과 십구 장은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과 이십 장에 다윗과 요나단에 대한 우정을 말씀해 줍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이십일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 도피 생활을 하게 되는데 이십일 장에서는 아히멜렉에게 도피하고 이십이 장에서는 아둘람의 굴과 모압으로 도피합니다. 이십삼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는 그일라, 십, 마온, 엔게디로 도망을 다닙니다.
이십오 장에서는 사무엘의 죽음과 다윗과 아비게일에 대한 말씀이 있고 이십육 장에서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에서도 그를 죽이지 않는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원수라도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을 죽이지 않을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목사님을 함부로 말로나 행동으로 공격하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십칠 장의 블레셋으로 피신합니다. 셋째로 사울 왕의 최후가 이십팔 장에서 삼십일 장에 기록됩니다. 이십팔 장에서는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서 금하신 신접한 여인을 만나는 사울을 보게 됩니다. 이십구 장에서는 출전을 거부당한 다윗과 삼십 장에 아말렉을 쳐부수는 다윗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끝으로 삼십일 장 길보아 전투에서 사울왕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서원한 것을 지키십시오. 하나님께서 구별한 것은 어떤 것이든 함부로 범하지 마십시오. 엘리의 아들들이 제사 성물과 제사와 법궤를 자기 마음대로 범했고 권면의 말을 듣지 않다가 축복의 가문에서 버림받아 죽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제사, 즉 예배를 자기 뜻대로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예배를 가볍게 여기시면 반드시 죄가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를 일절 두렵고 떨림으로 대해야 합니다. 회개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예배를 드리십시오. 그동안 내 마음 내 뜻대로 예배를 드렸다라면 이 시간 우리 다 회개합시다. 그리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예배에 대한 말씀의 지식과 지혜와 순종, 복종하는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주셔서 만사 형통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받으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